오늘은 무슨 날? 졸업사진 찍는 날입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 기대하세요. 완전 떨려요.
진짜 뭐야, 장민석 사진 돈 내라고.
화장하러 가야지 이제.
어머.
근데 이게 제일
아우, 눈썹이 들어가가지고 눈물이 나네.
어디다 놔?
눈물 나.
When you try it.
눈이 빨개졌어.
아, 성우재 갖고 왔어야 돼. 이 프로 유튜버의 자세가
내가 너한테 빌릴라 했거든, 오늘.
하도 안 가지고 다니니까.
아, 오늘 온다 그랬거든. 오늘 온다 그랬는데 오늘 언제 오는지 몰라. 셀카 어제 밤에 세희한테 전화가 온 거야.
할 거냐고?
딱 전화 받자마자 왜? 뭔 일이야? 하니까 회의하자 이러는 거야. 아, 회의. 그래가지고 정했어.
그래.
근데 오늘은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새로운 립밤을 가져왔어요. 새거 개봉.
나 이거 있어. 집에.
<laughs>
근데 어차피 좀 이따가 또 화장을 하게 될 텐데. 순서가 늦어지네.
저희가 9번째여가지고 대기를 많이 타야 돼요.
9번째.
저희가 내년에 성인이잖아요? 성인 되면 뭐가 제일 하고 싶어요?
돈 벌기.
<laughs> 현실적이다.
난 부자가 될 거야. 사람이 달라졌어. 아이라인 하고 안 하고. 아, 나도 졸업사진 공주 컨셉으로 하고 싶었었는데. 연습했어, 나 어제. 표정. 이렇게 살짝 웃고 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입술을 다 열고 뭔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될 게 생각이 안 나. 그거 알지? 쉐딩 진짜 빡세게 되는 거. 난 오늘 하이라이트도 할 거야. 쉐딩은 자연스럽고 일로 와봐.
야, 나 쉐딩 해줄 사람.
안녕하세요.
지금은 반에서 쉐딩을 해주고 있어요. 우리 지민 씨의 <laughs> 이렇게 쉐딩이 필수인 거 아시죠?
증명사진 때는 쉐딩을 아주 빡세게.
필수.
졸업사진에서는 편집을 안 해드릴게요.
아, 우리 지민 씨의 턱이 좀 살아나고 있는 느낌인데. <laughs> 네. 안녕.
주아의 손. 끝. 지금은 3교시.
벌써 3교시야? 배고프다.
진하게 했어요. 내일은 컨셉 사진.
내일이 더 뭔가 기대돼.
내일 기대하세요.
세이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세이는 오늘 뭐 하고 있을까요? 세이가 찍고 있어요. <laughs> 너가 찍는다는 소리 듣고 찾아왔어.
아, 진짜?
근데 왜 가르마 왜 그래?
왜? 아, 나 볼륨이 너무 없어가지고.
와, 이상해. 원래대로 해.
안 돼. 그럼 지금 이제 하고 하면 안 돼.
아줌마 같아.
그게 더 이상해. 볼륨 없대. 납작하다니까 여기가. 얘 근데 이빨 보이면 안 돼?
이빨 안 보이는 게 나아, 정장. 이빨을 붙이고 있었어요. 야, 나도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떼야겠다. 아! 아! 떨리십니까?
오늘은 어떤 날?
졸업사진 찍는 날.
<laughs> 오늘 첫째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동복만 입고 프로필 사진을 찍어요.
지금 찍으러 여기 왔어요.
갑니다.
이제 찍을 거예요.
대박.
안녕하세요.
26.
아, 27. 21.
내일은
조별 사진. 예나는 뭐 해요?
치어리딩이요. 우리 찜질방도 해요. 찜질방.
찜질방 재밌을 것 같아. 예나 씨 어떠세요?
완전 떨려요.
저 여기에 뭐 하나 쓸게요. 틈새 홍. 집중 예나.
어디다 하라고?
거기 아래다가.
오케이.
이빨은 안 보이는 게 좋지. 예나 차례.
사랑과 관심으로 봐주세요.
정면이 났대. Yes, yes.
예나 은행장인가요?
오늘은 이틀째. 안녕.
눈은 뭐야?
눈이 부었어요. 저는 안경 벗을게. 내가 한 바퀴 돌게. 얼굴을 이렇게 가리고.
야, 어디서 이 의상을 다 빌렸어.
왜 꼬리 안 흔들어주지?
이라 나 감당 못해. 너 그거 입으면 나 죽어. 진짜 뭐야, 장민서 빨리 돈 내라고. 목에만, 아니 피부 목에만.
어떻게 해 너?
괜찮아, 괜찮아. 뭐 했어?
지금 바른 거야?
이거 알지? 그 웹툰에.
유진이 똑똑해 멍청이야 빼고.
야, 이거 해봐봐. 나 오늘 눈 부었어, 안 부었어?
오늘? 아니, 예나 눈 부었어 안 부었어 해야
어, 부었어. 얘 진심 말하네.
오! 오! 나 집에 이러고 들어가서 엄마한테 지금.
뭘 해?
준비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콘서트 찍고 있다는데?
어? 왜 이렇게 빨라 오늘? Let's go. 오늘만을 위해 달려왔어. 갈아입었습니다. 오늘의 우리의 컨셉은 치어리딩. 치어리딩. 눈 붓기는 어느 정도 빠졌어요. 신유빈! 신유빈! 신유빈 나 화장도 했어! 화장도 했어. 안녕. 난쟁이. 난쟁이.
혁오정장이에요, 혁오정장. 이제 고데기를 좀 하려고요.
고데기스.
예나는 뭐죠?
치어리딩.
치어리딩복이.
하나.
바지가 안 잠겨서 안 잠갔어요.
어? 어? 결말이 조금 이상해.
지금
오늘도 한껏 뽐냈어. 헤이!
무슨 컨셉이야?
무슨 컨셉이시죠?
도톤보리에 있는 글리코상입니다.
아, 글리코상.
포즈, 포즈, 포즈 한번.
포즈, 포즈.
포즈 한번.
멋있는데?
유튜버?
어.
안녕하세요.
나도 보여.
김진건 컨셉 뭐야?
선글라스.
아, 우리 유튜브 홍보.
장교 중이.
방금
다이아몬드.
오, 오, 또 다이아몬드.
왔어.
정치인, 정치인. 컨셉이 무엇이죠?
저희는 90년대 이제 혁오가 입는 그런 이제 정장 패션.
아하!
야, 민호야, 민호야. 우리 단체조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아주 예쁘다.
다음.
야, 수영부에 치어리더가 있냐 원래?
네, 저희 치어리딩 있어요.
있어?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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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한 번 더 찍어줄까?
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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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됐어, 오케이.
급식 먹으러 고고싱.